이분이 서울 덕성여고, 어, 서울 덕성여고 재학 시절에 워낙 몸매가 좋고 허리도 잘록해가지고 남자 고등학생으로부터 문 남자 고생, 고생으로부터 어, 고등학생으로부터 별명을 하나 얻었다고 하네요.
예.
아,
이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
뭐 모르겠네. 나쁜 사람?
못노.
몬로.
어, 못노가 간다 해가지고 저에 딱 지나가면 어, 못노가 가네 이러는데 마릴린 먼로.
어, 마릴린 먼로.
마릴린 먼로.
어, 어,
어, 마리 마릴린 먼로를 닮았다고 허리하고 이래.
예, 별명이 그랬었어요.
그냥 그래 그래서요?
예.
왜 마릴린 먼로도 허리가 잘록해?
아, 당연하죠. 육체파 배우였잖아요, 이렇게.
예.
근데 제가 고등학교 때 허리 사이즈가 이십일 인치였어요.
아, 어, 어, 음, 네. 이십일 인치면 한 오십, 사십오, 오십?
우와.
예, 이십일 인치여서 더군다나 이제 제가 학교 다닐 때 저희 덕성여고 교복이 위에 상의는 이제 흰색 블라우스고 밑에는 항아리 치마, 블랙 항아리 치마였어요.
예. 어, 예. 아, 항아리지만 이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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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
그러니까 항아리 치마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잖아요.
예.
이 라인 자체가.
아, 라인 자체가.
근데 저는 약간 약간 교복을 줄여 입었어요. 제 몸매 이렇게 드러나게.
어, 그렇게 몸에 드러내려고 여, 여, 여자 그럼
어.
음.
그 교복 위반해가지고 잡히는데.
아니 그게 아니라 저만 그랬던 게 아니라 정말 <laughs> 전,
예. 아니, 아니, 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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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히고 그랬어요. 몸에 드러낸다고.
<laughs>
전교생이 예를 들어서 아 국장님 예를 들어서 전교생이 천 명이라고 가정을 해- 했을 때 거의 칠, 팔백 명이 교복을 다 줄여 입고 다녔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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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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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때는. 그리고 나머지 한 이삼백 명은 모범생,
음, 음.
음,
어, 뭐 우등생 요런 학생들은 그냥 그대로 입고 다녔는데 저요?
네. 그럼 기본적으로 공부는 못했네. 예.
음.
어, 모범생은 아니었어요.
모범생 안에는 <laughs>
<laughs> 모범생 우등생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워낙에 음악을 좋아해서 어릴 때부터 가수가 꿈이었으니까 음악 듣는 걸 좋아했고 노래하는
아, 음악을 어릴 때부터 아, 가수가 꿈이었어.
아,
걸 좋아라 해서
아, 노래하는 거죠.
그러니까.
예.
공부는 저하고 안 친했어요.
음.
아, 공부, 공부는 원래 예술가들은 공부하고는 좀 별개의 문제 같아요.
<laughs>
아, 근데 이제 공부는 이제 수학, 영어 뭐 이런 것들도
예, 예, 예.
네.
공부지만 노래 연습하는 것도 공부거든요.
그래도 그것도 공부죠. 예.
음악 공부죠, 선생님.
그 저, 저하고는 완전히 별개.
<laughs> 그래서 이제 잘 나오는.
네. 아, 근데 선생님, 저 음악 점수는 백 점이었어요.
예, 예, 예.
아, 음악 점수 있어.
<laughs> 네.
봐, 예, 예, 맞아요.
예. 나는 이 세계를 잘 모릅니다. 왜냐하면 저는 학교파이기 때문에 워낙 공부만, 예,
아,
어,
저, 나는, 나는 공부만 했기 때문에.
국장님은 맞아, 맞아. 제일 쉬운 게 공부였다면서요.
어, 그, 가장 쉬운 게 공부였으니까.
어, 어.
아, 나 이런 분들 정말 싫어요, 선생님.
예, 예, 예.
<laughs>
그 이런 분이 싫지만 그래 이런 분이 똑똑한 사람을 존경하죠.
아니, 아니, 아니.
아우,
어,
어, 그럼, 어, 그럼.
그럼요. 저 똑똑한 분 좋아합니다.
그렇죠. 아니, 공부 못하고 공부 못한 끼리 결혼하면 어떻게 해?
음. 아, 그쵸. 그거 안 되죠.
그렇지. 지가 공부 못해도 똑똑한 남자를 하든 똑똑한 여자를 하든
<laughs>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맞아요.
그렇게 해야지.
예, 맞습니다.
그래야 군행, 군행이, 군행을 이루지.
저는 똑똑한 남자 좋아합니다.
예, 예.
그죠? 저, 그래서 이게, 하, 참, 이 고등학교 이 학, 그런데 이, 이분이 참 이 시련이 닥쳐왔어요.
음, 네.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님께서 갑자기 돌아가셔가지고
어,
네.
그때부터 가세가 기울어져가지고 어려움을
야,
네.
겪었는데, 원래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 하면은 이제 대학교 이제 들어가고 이래야 되는데, 아,
네, 합격만 하고 학교를 못 다녔어요. 등록금이 없어서.
음, 음, 아이고,
저희 집안 형편이 너무너무 힘들어서.
아, 그때부터 이제 어려워졌네.
예. 네.
예.
예.
그런데 노래도 하고 싶었는데, 그 다음에 그 고등학교, 대학 못 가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 그야말로 방에 콕 박혀 있었네요.
음,
네네네.
예?
그랬죠. 그랬죠.
방에 콕.
예. 이제 대학은 꿈을 완전히 포기하고, 예.
어. 포기하고, 예, 방에 콕.
예. 그래서 이제 알바로 돈을 벌어야 하는
음,
상이야, 상인데, 저, 원래 이거 몸매가 좋지 않습니까?
상황이었었어요. 예.
예,
그래서 친구로부터 너 모델 한번 해볼래?
<laughs>
이래가지고 모델 제의가 왔답니다.
음, 음,
네.
네, 모델 제의가 와가지고 그 모델이 여러 가지 모델에 있잖아요.
네,
모델이 뭐 속옷 모델도 있고, 그 다음에 그냥 모델, 평범한 모델 하는
<laughs>
음,
것도 있고, 워킹 모델도 있고 한데, 이분은 이브닝 드레스 모델을 했답니다.
네.
이야,
이브닝 모델, 드레스 모델이 무슨 뜻인지 아십니까, 선생님?
밤에, 예,
그렇죠. 밤에 파티복이에요.
파티복. 예.
어, 파티복이에요?
그리고 보통 우리 서양, 서양이라든지 이런 게
예.
어,
하면은 여자들 드레스 쫙 입고 여기 가슴 좀 파여가지고 이렇게 딱 드러내고
네. 예.
이야, 예, 예,
엉덩이 이거 힙 라인 딱 보이고 이래가지고
<laughs>
어,
딱 이렇게 와인 하나 들고 이렇게 딱 하면서 그 저 사교 같은 느낌.
예, 예, 어, 그렇구나.
그거 영화 보면 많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거 이브닝 드레스 모델을 했대요. 키가 뭐 백육십칠인가 그렇죠?
네. 예.
어, 내가 자료해 보니까. 그리고 몸매 좋으니까 드레스 보니까 이브닝 드레스 모델 하면, 그러니까 이브닝 드레스 모델 하면 진짜 이뻤겠다.
이야, 우와,
예.
그러게.
아, 내가 보기에.
그 당시에는 이뻤었었죠.
예.
그 당시에는.
예. 근데 이브닝 드레스 모델은 특별한 게 있습니까?
몸매 조건이 일단 예,
다른데. 어, 돼야 되고.
음,
좋아야죠. 가슴도 커야 되고 허리는 또 잘록해야 되고 힙도 이게 오리궁뎅이라 그러죠.
예. 아, 가슴도 커야 되고. 잘 나와야 되고. 예.
음,
예.
어, 어. Apple hip, apple hip, apple hip, apple hip.
힙이 제가 예, 애플 힙이었었어요. 제가. 예. <laughs> 그래서 이제 그 미국 디자이너분이 저를 이제
이야,
야.
아, 이 모델 아니면 안 하겠다.
어.
예, 그래서 제가
아.
어,
예.
된 거죠.
근데 내가, 내가 자료를 조사하니까 그게 저 이브닝 드레스 모델은 속옷을 안 입는답니다.
예. 예. <laughs> 예, 노브라 노팬티.
노브라 노팬티래요.
와,
나 이거 처음 알았어요.
왜냐면 이
왜 그러지?
라인이, 라인이 나오니까,
드레스 입었을 때 라인에 그 자국이, 예,
아,
예, 자국이 나오니까.
팬티 자국이나 브래지어 자국이 안 나야 되기 때문에 노브라 노팬티로 이제 모델.
음.
아 요즘은 끈 팬티가 있잖아.
예. <laughs>
<laughs>
예?
그 이제 티팬티라 그러죠.
아, 티팬티. 그렇게 끈 팬티를
티팬티도
그것도,
티팬티라고 해요. T자.
여기 예 라인이
그것도 이렇게 어딘가 묶으면
아, 라인이 있어요.
여기
와, 그러면은,
나오겠죠.
여기 힙 라인 골반에 있어서.
아니, 그러면은, 그 사, 방송사고 안 나나? 사고 날 수도 있잖아.
아니요.
아니, 바람이 불고 뭐 이럴 때 갑자기 들치지면 어떡해.
아니.
아니, 다 롱이니, 롱, 롱이라면서요.
안 보여? 아니, 그렇게 비치지 않아? 나 그거 진짜 궁금하다.
아 이제
아니 선생님 삐칠 것 같는데 그
이제 바,
아, 그런가?
드레스란 게 삐질하고.
바스트 바스트 부분은 비피점이 안 나오게 이제 밴드 같은 걸로 이렇게 붙입니다.
예. 예. 아.
음,
네.
아, 그게
네.
음,
그 저 뭐야 그 중요한 부분에 중요한 부위에는 어?
네, 네, 네. 예. 네네.
아, 그렇구나. 나 그 내가 자료를 조사하면서 내가 이거 발견했거든. 이브닝 드레스 모델은 어, no 팬티 no bra로 한다.
음. 아, 그렇구나.
이렇게 예, 그게 그래서 내가 뭐, 야, 근데 그 당시 그러면 모델 했을 때가 몇 살이었습니까?
이야,
열아홉, 스무 살 때였어요.
그럼 각 고등학교 졸업하고
야,
네,
했잖아.
어,
졸업하고 바로.
이제 십구 세 하니까 그럼 열아홉
예, 돈을 벌어야 할 상황이어서.
음,
살이면은 진짜 애기죠.
애기죠.
애기 때 그러면 노브라 노팬티를 해라 이래 할 때 거부감이 안 왔었어요.
애기죠. 예.
내가 하면 거부감 올 것 같은데.
아, 왜냐면 저는 이제 프로 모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어, 예.
음,
거기에 당연히 응해줘야죠. 제가 페이를 받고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아, 아, 하니까.
예.
음,
아,
음. 그 사실은 집안 식구 모르게
음.
아, 모르겠어요.
시작했어요. <laughs> 아, 아무도 모르게.
아, 선생님은 가능할 것 같습니까? 만약에 딸이 만약에 그 이브닝 드레스라도 노브라 노팬티 해가지고 모델을 한다면 어, 관계 없습니까?
아, 저는 뭐 괜찮아요. 어, 왜냐면 직업이니까.
혹시 쿨하십니다.
예.
<laughs> 나는 여기서 보수적이었거든.
어, 어, 어.
아,
나는 옛날에는 역시 보수적이었어요.
아, 그랬군요.
예,
아.
저는 저는 그 직업인으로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면 되게 어, 자랑스러워요.
보수적이가지고 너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아. 음. 어, 아, 아, 그래서 이제 그 하다가 일 년 만에 이제 계약 기간이 끝나고 이제 그만두고 뭐 원래는 뭐 모델을 원했, 뭐 모델은 그냥 그 좀 생계를 위해서
어, 어, 예, 네. 음.
그쵸.
이제 하려고 한 거, 알바를 위해서 한 거고 원래는 이제 노래가 자기가 가수가 꿈이었기 때문에.
알바로 잠깐. 예. 가수가 꿈이었죠. 예.